사운드 좋던데?
얘네 야마 폭대기 하던데?
하나 터진 거 아니야 방금?
아니야 아니야. 뭐야 뭔 폭이야. 암락이 클이다. 쓰리카 안 보이는데? 그냥 내가 오던폭 까줄게. 어깨폭 깔래 너? 아 큰 창폭 까봐 너.
어 우리 깠다.
아, 나 오던폭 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동 다운, 오동 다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더.
뭐야?
오동 가면.
B가 어떻게 셋이야? 야 천우야 야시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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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사십 피 사십.
그렇지. 뭐야 사운드. 아깝다. 아 설 안 할게 그냥. 나이스. 나이스.
삐패스 하나 우리?
다운 다운. 아니 씨.
대문수나 봐도 돼요.
당황스럽네.
설디폭 설디폭 먹었어. 설디폭 먹었어. 피 오십자.
A거 하나, A거 하나.
A거까지 A거까지 A거까지.
A거 하나.
B 한 대 때렸어. 피 칠십. B B 질렀어. 이거 B 질렀어. 없으면 B 지른 거야. 없으면 B 지른 거야. 다 보고 있었어. 없으면 B 지른 거야.
와 쌀 쪽에서 온다고?
야, 쌀포 쌀포.
와 뭐야 깜짝이야. 강산이 필? B 소리 될것 같아.
야, A 없거든.
아, 이거야. 상관이 피셔더나 피셔더나 피셔더나. 아 뭐야 이거.
아,
상관이 하나 더. 상관이 하나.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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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있어.
체크에 B 아, 알아, 알아.
어, 이거 B 안에 하나 있는데? 체크에 B 부대였어. 얘들아 체크에 B 부대였어. 체크에 B 부대였어. 쟤 쟤 쟤 쟤 쟤가 B 부대였다네.
얘가 체크였다.
체크 임상우였어. 체크 임상우였어.
체크다, 체크다.
얘 B방인가 봐. 얘 B방이었나 나 피엘이다.
B로 돈거 몰라?
아, B 불배 불배 내 앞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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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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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배.
불배.
나.
무빙으로 씨발 그냥 존나 발라버리기. 나이스. 폭 날릴 것 같은데? 에이 보여? 어, 폭 갔다.
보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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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일러
보일러 폭 갔어.
보일러에 네모, 보일러에 네모.
보일러 안 맞는데? 아, 이거 A 못 가겠는데?
아, 저 필인데 안 죽는 게 오바다. 나 필이야.
에이 천 먹어.
나 필이야. 필. 나이스. 하나 더.
대쇼 대쇼.
적을 발견했다. 나왔다. 몰라. 사이가.
필이래.
십이래.
아, 근데 나도 피일이야.
다시 대문 나왔었어.
와, 브리핑 좋았다. 나한테 안 보였어.
레드팀 승리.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안 보였어. 와, 너무 나이스인데 브리핑? 어, 나이스. 와. 갈문폭 까줄게. 이거 에방 폭파 가자. 삼 층 하자. 대문 말해줘.
네, 고고고고.
까, 어, 갈문폭 센보.
아, 센보 갔다.
아, 다운. 아, 씨발, 아다리 봐. 아, 잡았는데. 아, 죽었네.
이겼다.
뭐야, 에방 안 보이는데?
됐다.
나이스.
뭐야, 에방 안 보이는데?
에방 먹었어요?
응, B롱 체크. B롱 안 보여. B롱 안 보여.
나이스.
개구 개구 개구.
와우.
나도 필이야.
센터 알지?
에이 먹었다.
어, 센터 안 봐도 돼.
아, B B B B 왔다. 이거 뛰었어.
아니, B를 B 안. 아, 이거 우섭이 아쉬운데?
쇼딘필, 쇼딘필, 쇼딘필. 아니야. 피오십, 피오십, 피오십. 그리고 필에
한 명한테 다 녹아버리네.
와, 이거 피오십인데. 필인 것 같아. 하나가 필에 라플 피오십.
왜 쳤어, 나. 아무도 못하고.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한발 했어요. 개구.
일단 피오십인데.
적배 같은데? 아, 울배 울배.
조용, 조용. 알아서 하겠어요.
나이스.
야, 근데 우섭아 B스나 고집하지 말고 좀 살아. 죽지 말고.
어.
우섭이 형이 아니면 울베에서 내가
설대.
압박 있다. 압박 잡아.
아빠 육십. 나이스.
내가 볼 때 이거 팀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이거.
A 사이가.
어, 개끝.
아, 피 이.
온다 온다. 중길 하나 필이고 반짝 사이가.
뒤로 오겠다, 형.
개끝도 몰라요.
들어와.
어, 채팅 보면서 잡았다, 씨발.
나이스.
삐쇼딘 아니야?
뭐 미드 사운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와. 하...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차단 해제하고 그날그날 차단하는 거 개오바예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야, 반갑습니다.
수류탄이다! 니놈들은 여기까지야. 수류탄 투척! 다 예측했다고!
뒷게스나 반샷.
이거 에방 에방 있다.
베이스 안에. 예방 있어요?
투척!
B방 B방 B방.
재밌어 재밌어 너무
B방 하나 있어.
베이스 있다. 베이스 하나 더. 뭐야, 베이스 내려왔나? 감사합니다. 저도 해정합니다. 센터 뒷길다. 아이고, 한개 팽가이 고맙습니다.
길 안 보여.
센셨다.
이제 안 볼게요.
누구는 나갈 줄 몰라서 안 나갑니까?
아니요.
리벤지 샷.
죄송해요.
뭐야?
나이스.
뭐야, 개구롱인데 삐패스 모르, 형 삐패스 있을 텐데 바꿔도요? 삐롱도 삐롱 하나 더.
삐꾸 삐꾸 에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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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반피.
쌀포? 쌀포다.
어, 나이스.
에이코 하나 더 에이코.
와, 학다공주! 오, 누가 피일인지 몰랐네? 아, 보통 렉 걸렸다고? 좆됐다. 설쳤다.
어, 못 꼈다.
에이 가자 형들.
확인. 달려.
에이 가자, 에이 가자. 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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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고.
설중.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거있자. 대문. 설대. 사오도 구십에 에이구까지. 하나는 사오도. 다운.
에이 이게 우리야?
얘도 라플. 저희 지금 베란다랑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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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슛. 나이.
미션 성공.
귀엽냐 그냥. 보통 렉 이거 아직도 안 고쳤구나 서든.
지나갑니다. 어, 쇼스나 쇼스나 삐쇼스나.
반자 필!
오, 뭐야.
반자 필 하나에 대문스나.
벨로막을 봐봐.
대문스나 빠졌는데?
필이야.
대문따. 와우, 존나 잘해. 그냥 씨발 어떻게 날 데리고 지는 거야 그마 구간?
이게 이렇게 슝 날라가 버렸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형, 애 농구 죽지 마. 농구 죽으면 안 돼요.
모나리자 모나리자 모나 모나리자 둘. 모나리자 하나 더 하나 더. 모나리자
뭐야? 해체 해체. 한 명 해체.
철다리 철다리 피 피 피 피 피 피 피.
와, 뭐야? 어디 어디 소리야?
월샷설 월샷설 월샷설.
와, 뭐야?
해체됐습니다.
<laughs> 당황스럽네?
성공. 블루팀 승리.
에이설당 하나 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형 해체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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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해봐. 아니 형님들 뭐해요?
블루팀 승리.